그늘막을 벗겼더니 어머, 좀 어색합니다. 뭔가 잃어버린 것 같은 느낌이랍니다. 모자를 쓰고 나왔는데 머리 안 감고 모자를 누가 확 벗긴 느낌이랍니다. 아이 참, 지저분한 게 그대로 보입니다. 어떡하니? 어머, 열마는 그늘에서 안 되고 통풍이 안 돼도 안 되고 얘는 좀 까다롭답니다. 자, 살든지 <laughs> 살면 계속 가는 거고 어쩔 수가 없다. 너는. 어머, 수국은 나랑 아주 잘 맞나 봐. 아이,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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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꺾어 꽂아도 잘 되는데. 좋은 하루 시작해보세요.